와, 이게 몇 년 만에 휴가지 이게?
You what?
씨, 어디 갔어? 개 이쁘긴 하네. 뭐야?
좋아요.
오.
공작구
에이메스가 딸이세요? <clears throat> 발수.
집중 사격 로봇. 지금이
개멋진데? 뽑아야겠죠? 제발 픽돌만 나지 말자. 픽돌 나면 개 비상인데. 나 지금 재화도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몇이냐? 60인가 70이 나왔는데 지금? 제발 제발 제발. 아, 깜짝이야. 미친 당근. 제발.
좋아요.
오케이. 아, 가챠 재밌다. 이 게임이지. 이쁘네. 제 아내예요. 이 무기 안 뽑아도 되잖아. 저는 그냥 상시직검 딸법 하겠습니다 그냥. 와, 안되겠다. 수나 제 아내 할게. 어씨, 뭐야 이거. 되게 귀엽네.
방울이가 왔어요.
오, 되게 귀여운데?
나쁜 놈들이 전부 날려버릴 거야! 내가 혼쭐을 내주지!
대화가 씨 많이 없는데. 와, 이거 너무 귀엽던데 진짜.
이 옷은 세실리아 선생님이 준비해주신 거예요.
와! 하나 뽑으면 이거는 못 참고 사버릴 것 같은데. 여기 있을까요? 아이고 씨, 옆빛나가 바로 앞에 있어요. 난 아직도 이게 S가 뜬 건가 안 뜬 거랑 그 차이를 모르겠어. 빛나면 S라고? 내가 아는 빛나는 옆빛나밖에 없어요. 왜 이렇게 안 나와? 빨리 빨리. 4444 뭐야 씨, 개불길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 저기, 저는 엔젤디의 수나예요.
그렇지!
만나서 반가워요.
그래, 아, 요, 아, 재밌다, 재밌어. 아, 씨, 이게 가차지, 그냥.
좋아요.
아, 어우, 재밌어. 아우, 신나. 그래, 아, 너도 내가 좋은 거였구나. 일로 와이. 오.